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맨투맨 롱슬리브 티 브랜드 리뷰 영상에 이어서 그 아이템들을 가지고 다양한 스타일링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보여드릴 스타일링은 각 아이템들마다 브랜드 감성이나 특징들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하게 연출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스타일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하게 입어봐야 여러분들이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고 이 스타일링 하는데 재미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보여드릴 코디는 엘무드 스웨셔츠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엘무드 스웨셔츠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깔끔한 스타일의 스웨셔츠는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캐주얼한 룩, 미니멀한 룩, 댄디한 룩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룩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블랙 슬랙스에 스니커즈를 매치해서 미니멀한 룩을 만들어 보았고요. 네, 이런 미니멀한 느낌을 연출할 때는 과하게 레이어드를 한다거나 액세서리를 많이 하시는 것보단 깔끔한 토트백이나 아니면 안경 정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런 스타일은 댄디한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너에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시고 신발만 로퍼를 바꾸시면 보시는 것처럼 댄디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댄디한 느낌을 연출할 때는 손목시계 정도 해주시면 좀 더 댄디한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미니멀한 스웨셔츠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만 매치하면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좀 와이드한 느낌과 연출하면 스트리트적인 룩으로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엠니 스웨셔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엠니 스웨셔츠는 보시는 것처럼 톤 다운된 핑크 컬러감에 군데군데 화이트 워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로고, 네, 뒤쪽에 크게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 아니면 스트리트한적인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톤 다운된 핑크 컬러감과 데님의 조합이 정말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슬림한 느낌의 청바지와 화이트 스니커즈, 네, 백팩을 매치해서 캐주얼한 캠퍼스 룩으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런 캐주얼한 룩을 연출할 때는 이너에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이 스웨셔츠보단 3cm 정도 좀 더 나오게 코디를 하시면 좀 더 옷을 잘 입어 보이고 센스 있는 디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기장도 너무 길지 않게 롤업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커팅을 해서 발목이 살짝 보이게 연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세 번째는 일꼬르소의 스웨셔츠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면, 뒤쪽은 데님 소재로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개성이 느껴지고 빈티지한 무드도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뭐 청바지랑 면바지랑 코디해도 나쁘지가 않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좀 개성이 느껴지는 아이템은 유니크하게 코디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의 카고가 있는 와이드 데님 팬츠와 매치를 해서 조합이 좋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빈티지한 워싱감과 빈티지한 레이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빈티지한 느낌의 에코백을 액세서리로 연출을 해준다면 여러분들 스타일을 좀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스웨셔츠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이 아래쪽에 살짝살짝 보이는 화이트 trimming이 여러분들의 룩을 좀 더 센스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LMC의 롱 슬리브 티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로고와 뒤쪽에 크게 로고 프린팅이 돼 있어서 스트리트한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소매 부분에 이 시보리도 있기 때문에 스웨셔츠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랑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연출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지만 좀 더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트랙 팬츠에 양말을 올려 신고 에어포스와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bucket hat이라던가 sling bag을 더해주신다면 좀 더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할 수가 있겠죠. 와이드한 느낌의 데님 팬츠라든지 아니면 반바지랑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보여드릴 코디는 라이풀의 롱 슬리브 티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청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로고, 뒤쪽에 크게 프린팅이 돼 있어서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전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입는 것만으로도 실루엣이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깔끔한 와이드한 느낌의 데님 팬츠랑 매치를 하고 어글리 슈즈를 신어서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을 해보았고요. 여기서 액세서리를 더해준다면 비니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메신저백을 더해준다면 스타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오버사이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남친룩 느낌으로 뭔가 딱 롤업해서 딱 떨어지게 입는 것보단 와이드한 느낌의 신발을 덮고 정말 루즈하게 롤업 없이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스웨셔츠와 롱 슬리브 티를 활용해서 다양한 코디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각 제품들마다 특징도 다르고 브랜드 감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잘 어울리는 룩들로 연출을 해보았고요. 네, 꼭 이 한 가지 스타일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이 어울리지만 이 정도 스타일을 좀 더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코디한 이 제품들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코디한 착장 정보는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